오늘은 이 와이퍼, 와이퍼 브러쉬대, 브러쉬대 지금 녹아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보기가 싫다고 칠해달라고 지금 얘기하네. 한번 칠해볼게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뚜껑을 열고요. 이십이 밀리미터. 뭐 녹이 많이 났네. 근데
음,
우리가 쓸 거라 <laughs> 어때? 요거, 요거 칠해가지고 한번 복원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음, 네,
무광이 무광, 흑색 무광 요거 필요하고, 그리고 어, 이 젯소 색깔이 저 뭐야 안 벗겨지려면 젯소가 필요하고요.
음, 음, 젯소, 음,
거기 조금 예쁘게 하려면 어, 일신빠데 이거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토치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날씨 안 좋으면 강제로 말려야 되니까 토치 가져와.
음. 뭐 불나는 거 아니야? 토치 붙이면.
그리고 샌드페이퍼, 그리고 물 있습니다.
음, 네,
한번 해볼게요. 연마를 해주겠습니다. 요거를 일단 제거. 네. 전체적으로 한번 다 한번 다 한번 문질러 줄게요.
예.
이 옆도 한번 반대쪽도 똑같이 문질러 보겠습니다.
그러네. 웃겼잖아.
근데 이거 가격 얼마 안 해. 이거 바꿔도 돼.
그래?
음, 근데 우리는 또 콘텐츠를 찍으려고 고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빼빠지를 했으면 닦아가지고 물기를 닦아가지고 젯소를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예,
젯소를 이걸 발라줘야 칠이 안 벗겨져.
음,
이걸 안 칠해주면 칠이 다 일어나. 수성이라서 생각보다 빨리 말라.
음,
두 번, 두 번 바릅니다. 한 번 안 됩니다.
음, 젯소?
두 번, 음, 두 번 발라야 두 번 발라줘. 아, 칠해 보겠습니다. <laughs> 충분히 흔들어 주고요.
예, 음, 음, 약간 인데?
무광이라서 조금 두껍게 칠해야 돼.
음, 음,
검정색이라서 이 기스 같은 게 이렇게 잘 보여.
음,
검정색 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음,
검정색은 좀 두껍게 입혀줘야 이게 살아.
음,
일단 말려가지고 말려갖고 사포 한번 하고 또 한번 칠해보고 안 좋으면 한번 더 사포하고 마무리.
음.
여기 말고 여기서 해야지. 물 묻혀가지고 여기 바르면 살살살 대기 문지르면 다 나가니까 살살 문질러서 여기 붓자국 같은 거 요런 것만 없애고.
빼빠로 갈았어요.
이 차 연마 끝났어.
음.
일 차 끝나고 이 차 끝나고 지금 매끈하게 해놔서 칠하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이 칠이 참 고달프다.
손이 많이 가 이게.
응, 칠하고 깎고 칠하고 깎고.
그래서 성질 급하면 못하는 게 칠이야. 절대 좀 시간을 주고 해야 되는 것을
음,
날씨가 받쳐줘야 되고.
음,
그래, 이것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네.
우유유유.
유,
일단 여기 안, 안쪽부터 칠할게요.
음,
안에 먼저 칠했으니까 뽑고, 뒷불때기 먼저 칠하고 말리고 뒤집어서 옆, 옆으로 가죠.
음, 음.
어, 뒤집어서 가운데.
자, 했다.
황사가 장난 아니네, 날씨가.
그렇죠.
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 말랐으니까 칠해볼게요.
그러게, 그, 그것도 녹났네.
일단 맞지?
음, 음.
어, 또 이렇게 또 녹난 걸 한번 또 제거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녹난 것보다 낫네.
그치. 오, 깔끔하네. 완전히.
완전히 제거는 아니네.
어, 예. 수고하셨습니다.